자, 필드 테스트. 2024년 버전 나대 4종 중에 하나 지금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거 나머지 지금 요거 테스트 바탕에서 날폭이라든가 이 그라인드 방식이 결정이 됩니다. 근데 손잡이도 마찬가지. 현재는 마이카르타고 사용된 강재는 420j2입니다. 스테인 강재가 사용됐고요. 일단 이게 최종 그 디자인 아닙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짧게 잡고 좀 더 길게, reach를 길게 잡을 수 있도록 일반적인 제가 디자인했던 기존 제주 형태에서는 약간 길어진 스타일이다. 자, 열처리는 엣지 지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게는 아주 잘 실리죠. 가장 뒤로 했을 때 가장 힘이 잘 실립니다. 잘라봅시다. 이게 단풍나무이기 때문에 상당히 딱딱하단 말이죠. 네. 여기까지는 이상이 없어. 힘이 잘 실립니다. 힘이 잘 실려서 타격감도 좋고 날리 파고 들어가는 절삭감도 좋아. 잘 나오고 있나? 이렇게 팍 들어가죠. Convex edge보다는 침투력이 조금 덜하죠. 날도 두껍습니다. 지금 이게 6mm, 아, 5mm, 5mm.
젖어있는 지금 얼어붙은 껍질 제거하고 이제 몽둥이로 쏘려고 만들어봤어요. 자, 이거 좀 잘라봅시다. 그죠? 두께나 날폭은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네, 실제는 요거보다 좀 더 넓게 잡으려고요. 침투력을 좀 높여도 엣지에 큰 무리가 안 될 것 같아요. 무게도 좀 줄이고, 예, 이 끝부분도 조금 다듬을 예정입니다. 손잡이 끝부분. 그죠? 오케이. 열처리 지금 좋아요. 강재도 지금 이대로 하면 될 것 같고, 날폭을 좀 더 위로 더 올릴 거고, 더 올려주세요. 이거 더 올려주시고, 나머지 설계는 제가 다시 좀 할 겁니다. 여기 좀 걸림이 있고, 손잡이의 두께 방식, 예. 크게 수정은 안 해도 되지만 약간 뒷부분 pommel 쪽 라인을 좀 제가 좀 다듬어 주죠. 오케이. 여기 지금에서 0.5cm만 더 날폭을 높게. 이렇게 디자인상 큰 변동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열처리 방식 그대로 고수해 주시고, 샘플이 좀 좋지 않게 나와서 지금 업체에서는 기계를 다시 바꾸고 중입니다. 좀 보완한 지그를 좀 바꿔서 새롭게 설계하는 거죠. 지그에 이제 캠을 달아가지고, 이게 일자, 이건 지금 약간 일자 같지만 나머지 모델들은 약간 곡선이 들어가 있어요. 완만하게. 근데 지금 그 회사의 기계 방식이 전부 일자로만 가는 걸로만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저랑 프로젝트 같이 하면서, 공장의 기계를 지금 바꿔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한 번도 안 해본 거기 때문에 시행착오를 이제 하면서 하기 때문에 처음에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개선될 거라 생각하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계속 노력하는 거죠. 실수하고 잘못하거나 할 수 있는데 그걸 반복 안 하도록 노력하고 개선하는 노력이 있으면 분명히 좋아져요. 지금 2024년 제주나대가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전체 퀄리티가 상당히 불만족스러웠는데 점점 점점 어디로 가려고 노력하고 있다. 내년 좀 기다려 보세요. 자, 이 녀석이랑 비슷한 체급이 똑같지는 않습니다만, 베어본즈의 저패니즈 나타입니다. 날 전체는 얘가 더 길고 길이도 얘가 더 깁니다. 무게도 얘가 더 나가고, 얘 강재는 얘도 스텐 강재가 사용됐을까요? OCR 13MOV인가요? 하여튼 그럴 거예요 아마. 420J2랑 거의 차이가 없는 강재입니다. 비슷한 아까 두께 나오죠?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도 두께가 5mm일 거예요. 5mm. 얘랑 똑같아요 지금. 시각적으로 보면. 얘도 잘 만들겠는데 지금 충격이 오면서 이게 손잡이 각진 부분 때문에 이 통증이 좀 유발됩니다. 타격했을 때. 네, 이 부분이 각이 져 있어요. 위아래가. 그럼 딱 부딪히고 충격할 때 다시 제 손가락과 손 안쪽에 손바닥으로 전달됩니다. 침투력이 얘보단 떨어져요. 비슷한 방식의 그라인드인데 다르죠. 좀 다른 게 느껴지죠? 길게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긴 한데 침투력이 얘랑 비교했을 때는 침투력이 얘가 좀 더 좋아요. 제가 디자인해서 꼭 그런 게 아니고 침투력이 얘가 좀 더 좋습니다. 얘는 좀 둔탁한 느낌이에요. 둔탁한. 그리고 피로도가 쉽게 느껴집니다. 전체 무게가 꽤 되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피로도가 금방 오는 단점도 있어요. 어우, 힘들어. 보시다시피 예를 들어서 봅시다. 이렇게 되죠. 정말 세게 붙였을 때 더 짧고 좀 가볍습니다. 좀 침투력이 더 좋아. 얘보단 얘가 침투력이 조금 더 좋습니다. 이 피로도가 높습니다. 피로도가 좀 몇 번 안 휘둘렀는데도 무겁고 팔에 피로도가 많이 전달돼요.
침투력이 좀 더 좋기 때문에 세게 휘두르는 것보다 그냥 떨어지는 힘으로, 그 다음에 이 엣지를 잘 활용하면 좀 더 가벼운데도 효율이 더 좋아요. 효율이 더 좋습니다. 두 개 생긴 게 비슷할 것 같지만 실제 나중에 이게 상용화 됐을 때 이거 가지고 계신 분은 한번 비교해 써보세요. 내가 더 가볍고 더 짧은데도 실제 침투력이 좀 더 좋고요. 보다 피로도도 얘보다 훨씬 덜할 겁니다. 이게 몇 번 휘두르면 팔이 뻐근합니다. 근육 피로도가 금방 느껴져요. 이건 상대적으로 가볍고 내려치는 힘을 좀 더 효율적으로 전달하게 디자인됐어요. 여기도 구조는 나쁘지 않은데 실제 써보면 체감에 대한 느낌이, 그래서 보이는 것과 실제 써보는 게 좀 다릅니다. 그 다음 평가할 때 기준도 좀 다르지만 두께는 같습니다. 같은 두께. 길이 얘를 좀 더 해보려고 하는데, 아우, 피로도가 높아. 피로도가. 그래도 들어가네, 오케이. 얘도 나대로 충분히 괜찮다는 겁니다. 상대적 비교로 그래요. 얘도 충분히 나대 형태로서는 벌목도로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얘랑 비교했을 때 얘가 좀 더 낫다는 거예요. 체감 어떤 성능이, 무게도 그렇고, 얘는 좀 피로도가 좀 높아. 확실히. 얘도 똑같은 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 더 쉽게 더 깊게 들어가죠. 확실히 더 쉽습니다. 더 쉽게.
봅시다. 자, 열처리 그냥 이대로 하면 되고, 강재 변화 없이 두께 그대로 가고, 날폭 좀 조절하고, 핸들만 조금 개선시켜서 디자인 수정할 겁니다. 자, 날 전체 손상 없어요. 필드 테스트 시제품 2024년 버전 1차 필드 테스트 수정사항과 보완점. 나중에 무게 좀 줄이기 위해서 구멍을 하나 뚫긴 해야 할 것 같아요. 더 줄일 수 있습니다. 무게 좀 더 줄이면 좋을 것 같아요. 구멍을 다시 옛날 것처럼 뚫는 것도 좀 염두에 두겠습니다. 만약에 보신 분 중에 이런 것 조금 더 기능을 보완했으면 좋겠다, 고르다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은 얘기하세요. 그럼 제가 보고 반영해서 그 기능을 제가 놓치고 있는 분 혹시 있어서 그걸 여러분들이 캐치해서 아이디어를 주시면, 그분 채택되신 분은, 반영된 분은 50% 가격으로 판매, 살 때 실제 50% 세일해서 드리라고 하겠습니다. 거기서 생산한 기본 노력과 원가가 있으니까 50% 가격에 제공하라고 하겠습니다. 아이디어 있으면 요거 보고 참고로 아이디어 있으면 얘기하세요. 요 모델 안에서, 다른 모델은 나중에 다시 요거 바탕으로 수정됐을 때 다시 필드 평가하면서 여러분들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하여튼 제조하는 업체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잘 참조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칼집을 얘처럼 이 두꺼운 이런 걸 쓰고 싶어요. 무게를 전체적으로 낮추고 제조하는 방식과 원가를 낮추기 위해서 칼집도 한번 고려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